계엄 얘기하고 극우 유튜브 보는 거를 우리나라 사람들이랑만 한 게 아닌가 봐요.
왜요?
일본의 전직 장관을 만나서도 이제 그런 행동을 해서 어제였죠.
오,
아사히발로 이제 기사가 났죠. 이제 윤 대통령과 삼청동 안가에서 술자리를 자주 가졌다라고 하는 전직 장관이 이제 뭐 일종의 증언처럼 한 거죠.
진짜?
네.
이제 윤 대통령은 취하면 야당 인사뿐만 아니라 여당 인사들도 맹 비난을 했다. 계엄령 언급을 자주 하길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하는 농담인 줄 알았다. 그리고 보통 이런 자리에서는 소주 맥주 한 반잔 정도 따라 마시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20잔 정도를 가득 따라 마셨다.
네.
술자리가 새벽까지 이어졌고 그 전용 시설을 경비하는 담당자들로부터 장시간 근무에 대한 <laughs> 불만의 목소리도 쏟아져 나왔다.
장시간 근무?
네.
아, 아무래도 이제 대통령이 너무 늦게까지 뭘 하다 보니.
네. 아, 근데 이게 너무 나라 망신 아니에요? <laughs>